소리 마이크 소리는?
야, 뭔 소리냐?
소리 마이크.
아, 씨발, 크리스찬 소리인 줄 알았잖아.
나도 씨.
괴물 소리 아니야?
야, 근데 여기 바로 앞에 거미 새끼가 자꾸 지랄해. 가면은.
그냥 거기 가지 말고 다른 데부터 털자.
여기 가면은 바로 물어뜯길 것 같아.
아니, 다른 데가 없어. 이쪽밖에 길이 없는데?
아, 왼쪽은 근데 없던, 그쪽에 없어. 어두운 데 갔다 왔는데 아무것도 없어.
그래, 그쪽 그냥 발전기밖에 없어.
일단 그러면 삽을 갖고 올까?
그래서 갖고 오자.
삽 갖고 와서 발전기 나중에 털고. 갖고 와. Hello, it's me.
삽 가져왔어.
나 비상구로 한번 가볼 테니까 거시기 해보셈.
어. 어.
야, 슬라임 좀 어떻게 해봐, 씨발.
아니, 그걸 왜
야, 뭐야.
야, 뭐야?
뽑아!
야, <laughs>
아, 죽었네.
왜 죽었냐, 쟤? 뭐에 죽은 거야?
아이, 씨발.
안녕하세요.
아니, 이거 문 열고 들어가니까 바로 씨발 깎고 죽었어.
내가 말했잖아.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이 씨발 이거를 왜 뽑아오냐고 내가.
야, 내가 말했잖아. 눈 마주쳤다고.
어쩔 거야.
어디? 거기?
야, 그거 사람 때리면 죽는다?
아!
어?
야, 이 개새끼야.
야, 나 빨피잖아.
아, 진짜?
어.
나 빨피 됐어.
이 미친 망나니 새끼 이거. 어?
아이, 몰랐어, 몰랐어.
와, 야, 때려놓고 춤추는 거 봐, 이 새끼. 어?
아, 이게 사이코패스네.
사이코네 아주.
레전드네.
때려놓고 춤추네.
아, 근데 진짜 몰라.
이 지랄하고 춤추고 있네.
야, 너 지금 얘 머리에서 피나는 거 안 보여?
어? 야, 나 빨간 물감 존나 세잖아 지금.
어? 어?
어쩔 거야?
<laughs> 근데 왜 가까이 가면 두사 풀고.
어? 아니, 야, 씨, 야, 사물함에다가 삼론 노래니까 그걸 들고 와서 그걸 때리고 앉았냐?
씨발.
아니, 몰랐어, 이거. 아, 근데 우주선 무적 판정 아니야?
그런 게 어딨어. 우리 목숨이 지금 파리 목숨보다 싼데.
야, 거인 나왔다. 좆됐다. 빨리 와야 돼. 준석아, 빨리 와.
야, 이 새끼 문 닫아놨어.
야.
거인 있다고, 병신. 아이씨, 이 새끼, 너 나 삽 들고 있는데 감당돼? 원종아, 빨리 앉아.
야!
<laughs>
야, 야, 준석이 쫓긴다.
야야야.
<laughs> 거인한테 쫓긴다.
<laughs> 준석이 어떡해?
<laughs>
죽었어?
씨발.
아니, 안 죽은 것 같은데, 안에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
아직 안 죽었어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야, 죽었다, 이제. <laughs> 이제 죽었어.
어, 죽었다.
씨발.
뜯어먹는 소리 봐, 씨발. 들어와, 빨리.
야, 준석이 끔찍하게 살해당했어, 어떡해.
기다려봐. 나
야, 뭐, 템도 제가 먹어버릴 텐데?
아니, 템을 놓고 온 것 같아.
어?
아, 놨어? 그러면 이거 준석이 bodycam을 보고,
여기 있어, 나 어딘지 알아. 오, 야야, 좆됐어. 야, 바로.
템 있어?
아니, 저거 한참 전에 놓고 온 것 같아.
야, 아니, 씨.
도망가려고.
야, 아니.
아니, 씨발. 아니, 왜 거기 계세요?
씨, 씨, 씨.
씨발, 좀 꺼져봐. 밀지 마, 이 씨발. 자꾸 저 밀어.
이거 어떡하냐?
아, <laughs> 돌아보는 거 봐. 옆으로 쓱 돌아보는데?
야, 근데 한 마리가 아닌데?
두 마리인데?
그래, 두 마리야.
씨발. 와!
어이씨.
<laughs> 야, 미쳤다.
응?
이 떼끼놈.
올라오고 지랄이야.
떼끼놈.
가자, 그냥.
떼끼놈.
아이씨.
야, 이거 한 마리 아니지, 이거.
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야?
두 마리야, 두 마리. 아, 근데 저거 좀 아쉬운데?
아, 이거 그러면,
내가 갔다 올게.
천천히 갔다 와봐. 일단 혹시 모르니까 삽 넣어놓고, 잠깐만. 삽 좀 넣어놓고 내가 그냥, 할 수 있겠어?
야, 준석이 시체 왼쪽에 있는데?
오, 씨발, 깜짝이야. 야, 아이디 따라가는데 두 개다? 저거 봐봐, 발소리 봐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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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두 마리.
야, 안 된다, 안 된다, 안 된다. <laughs> 이거 안 된다. 가자, 가자, 가자.
야, 두 마리야, 이거 봐봐.
그냥 가자, 그냥 가자.
좀 봐봐.
<laughs> 존나 쫓아온다. <laughs> 터렛 소리가 계속 나네.
터렛 소리 들렸어?
오, 스토리 박스. 와, 이 앞에 있다. 야, 지뢰네. 아래층에 지뢰 깔려있다.
야, 위에 뭐 있는데?
뭐라고?
아니, 이거 뺀 거?
<clears throat> 손전등 도와주라.
나 손전등 없는데? 원종이 찾아야 돼.
뭐야, 누가 있어?
나 있어, 나 있어.
그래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, 똑수야, 내가 말했잖아. 거기 마인 지뢰 있다고. 아이.
뒤졌는데?
똥아,
야, 회수해. 시체 회수해.
비켜줘. 뭐, 뒤졌다고?
어, 이 새끼 뒤졌어. 이 새끼 지뢰 밟고 뒤졌음.
아니, 내가 지뢰 있다고, 1층에 지뢰 있다고 <laughs> 말했는데 갑자기 으악 하더니 <laughs> 터져 뒤지.
씨발. 아, 뭐야, 이거 들고 있네? 시체는 왜 들고 있는 거야?
나갈 때 다시 회수할게. 이거 봐, 여기서 <laughs> 피떡이 돼서 죽었다니까. 여기서 뭐야, 심지어 아무것도 없어.
<laughs> 아니.
근데 왜?
아, 야!
뭐야, 뒤, 뭐야, 이거 뒤에.
뭐야 이거? 야, 이거 뭐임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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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어? 야, 너 쫓아간다.
씨발, 오지마, 개새끼야.
<laughs> 야,
와, 도망쳐!
준서이가 존나 패는데?
<laughs> 이거 왜 안 죽어?
뭐야?
야, 이거 안 죽는데?
아니, 이거 왜 안 죽어?
뭐야, 이거?
터지는 거, 어?
야, 이거 왠지 소리 다 되면 좆될 것 같은데, 느낌이?
아, 터진다, 이거. 씨발, 또 한다.
씨발. 얘들아? 살아있냐? 씨발. 이상한 소리 나. 알아서 나오겠지. <laughs> 뭐야, 존나 쫓아오는 소리네. 왜 안 나오는 거야, 이 새끼들.
어.
야, 준석이 뭐하냐, 쟤?
아.
얘 준석이 스릴을 즐기는데?
아, 준서가 왜 스릴을 즐겨?
<laughs> 도망가는 거 봐, 존나 웃기네. 빨리 가자, 그냥. <laughs> 어, 벌써 떨어지면 저 새끼 뒤졌어. <laughs> 아니, 씨.
뭐?
야, 준석이 뒤졌어.
뒤졌어?
준석이 죽었어?
저 새끼 착륙하기도 전에 떨어져갖고 뒤졌어. <laughs>
어?
아우, 이씨.
이발. 야, 이거 봐봐. 존나 처참해. 피투성임.
아우, 준석 씨 진짜, 씨.
아유, 불쌍한 녀석.
이거 없네, 정말. 한 명 어디 갔어, 근데? 몰라, 알아서 오겠지. 거기 아님.
로고는
준석이 어디 갔어? 준석이 왜 맨날 늦냐?
준석이 어디 갔냐 또?
이 시작부터 그냥 어디로 사라지더니 그냥, 어? 시작마위하고, 어? 아주 그냥, 그냥,
여기 행성 이름이 뭐임?
준석이 어디 있냐?
몰라, 찾아갖고 올게. 일단 설명 없어봐.
뒤진 거 아니야? 오케이, 원종이랑 있을게.
준석아, 응답하라. 이준석 어디 갔어? 어? 아주 그냥.
아까 이쪽으로 오던 것 같긴 한데. 너 어디 갔니? 아우, 씨, 새끼 또 뒤졌네. 아, 진짜. 야, 이거 뭐냐? 이거 설마 터렛임?
뭐?
맞는 것 같은데?
맞는 거 같은데요?
이런 줄 아!
오, 씨발.
<laughs> 개 무서워, 씨발.
야, 좆될 뻔했다, 진짜.
왜 물어보는 건데?
와,
<laughs>
야, 아기, 일로 와봐.
진짜 존나.
뭘 와뿌래. 나도 다 들었거든?
아, 들었어?
이게 뭐, 안 들었어는 뭐야.
까비?
까비.
뭐 나오는지 좀만 구경하다 가자.
<laughs>
나 궁금해.
그러면 야,
준서가 심심하면 밖에 나가서 미끼 좀 해봐. 나 저기 첫날에 나갔다가 8시, 한 10시 되면 올게.
위에 올라와 있어, 이렇게.
궁금해, 뭐 있을지. 어?
위에 올라와 있으라고. 그러면
그러니까 위에서 경치 구경 좀 하다가,
아니, 네가 궁금하다며. 그럼 올라와 있어. 또
그러니까 궁금해갖고 올라가 본다고 지금.
뛰어오는데?
공룡 있는데, 공룡?
웬 공룡?
<laughs> 아니, 공룡 있다고.
공룡 있다고?
공룡?
<laughs>
그건가 봐.
공룡이 있다고?
우리 저번에 비 올 때
데려와봐, 준서가.
아, 그 공룡, 씨발.
데려와봐.
준서가 가서 데려와봐.
씨발, 그 공룡. 족같은 새끼, 그거. 이 새끼 걸림.
졸라 뛰어.
뭐야, 저 뭐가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?
야, 온다 온다. <laughs> 존나 웃기네.
어, 야,
<laughs>
이거 뭐야?
걸렸어, 걸렸어.
야,
야, 야,
뒤진 거 같은데?
먹혔다 먹혔다.
뭐 먹혔는데?
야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아!
뭐야?
어?
아니, 씨발.
좆됐다.
뭐야?
좆됐다. 야, 좆됐다.
잠깐만.
개 좆됐다.
뭐?
야, 좆됐어. 야, 이거 어떡해?
개,
잠깐만.
씨발, 개놀래.
야, 개 좆됐다. 이거 어떡하냐.
원종아, 있니?
어, 씨발.
원종아? 이 새끼 뭐야 이거?
야, 병신아, 빨리 가.
야, 이거 뭐야 이거?
다 죽었어.
야, 이거 뭐야 이거?
야, 빨리 가, 씨발.
일단 올라가.
아이, 씨발.
저,
아니, 시체 왜 이래 이거?
씨.